안녕하세요. 같이 발레할래 수연리나 김수연입니다. 지난 시간에 gymnastic과 호흡법을 배웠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바 수업을 해야겠죠? 바 수업은 이렇게 나무로 된 봉을 잡고 트레이닝을 하는데 발레를 할 수 있는 예쁜 신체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수업입니다. 처음부터 좋은 습관을 만들어야 근육이 바르게 잡히고 정확한 기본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럼 바 수업 시작해 볼게요. 발레 포지션에는 6가지 포지션이 있는데요. 자, 1번부터 6번 포지션까지 보여드릴게요. 1번 포지션은 무릎이 붙인 상태로 앞으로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발가락을 다 펴서 옆으로 돌려줍니다. 그리고 2번 포지션은 자기 발 한 사이즈 정도, 너무 넓어도 안 되고 너무 좁아도 안 돼요. 자기 발 하나 사이즈 정도 띈 상태로 똑같이 무릎이 옆으로, 발끝이 옆으로 나가줍니다. 그리고 3번 포지션은 발에서 반 정도만 들어와요. 다 들어오지 않고 반 정도만. 4번 포지션은 뒤꿈치가 그대로 앞으로 나간 상태로 여기도 자기 발 하나 사이즈 정도 떨어지게끔 이 폭이. 그리고 5번 포지션은 완전히 크로스돼서 겹쳐주세요. X자처럼. 그리고 6번 포지션은 그냥 편안하게 일자로 서주는 게 6번 포지션입니다. 자, 바를 들어가기 전에 항상 인사를 하고 시작하는데요. 인사를 발레할 때 레베랑스라고 합니다. 레베랑스는 5번 포지션에서 croisé 5번 방향으로 서서 demi-second 포지션을 거쳐서 N1, N2, N3, N4. 시선 옆에서 내려오고 다시 1, N2, N3, N4. 이렇게 인사를 하고 시작해요. 쁠리에를 할 때 상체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쁠리에를 할 때는 이 천골, 요추, 경추까지 고무줄로 늘려준 것처럼 일자로 펴주셔야 되는데요. 이 골반이 뒤로 빠진다든지 아니면 배가 앞으로 나온다든지 어깨가 뒤로 빠진다든지 이러면 안 되고 최대한 벽에 기댄 것처럼 일자로 늘려주셔야 돼요. 그리고 쁠리를 내려왔을 때 당연히 골반은 옆으로 돌려서 turnout을 해주시고요. 이 골반이 뒤로 밀리지 않게끔 항상 들어주는 느낌으로, 그리고 의자 없이 앉는다는 느낌으로 몸통을 up시켜서 plié 해주시면 됩니다.
쁠리에 하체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쁠리에를 내려갔을 때 이 고관절이 가장 중요한데, 고관절이 열려 있느냐와 닫혀 있느냐에 따라서 턴아웃이 잘 되기도 하고 잘 안 되기도 해요. 그 고관절이 열려 있다는 의미는, 자, 쁠리에 한번 해봐 주세요. 쁠리에 했을 때 이 고관절이 부드러우면 옆으로 많이 돌아가고요. 고관절이 많이 열려있지 않으면 이게 앞으로 쏠려요. 그런데 턴아웃은 이 고관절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쁠리를 했을 때 무릎이 옆으로 가야 됩니다. 자, 쁠리에 내려보세요. 최대한 옆으로 가게 밀어주시고 이 발의 방향과 무릎의 방향이 같이 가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발끝이 앞으로 쏠려 있고 무릎이 앞으로 쏠려 있다든지, 아니면 발은 쏠려 있는데 무릎만 옆으로 가 있는다든지 하면 안 되고요. 발끝과 무릎이 같은 라인으로 옆으로 펴져야 됩니다. 그리고 올라올 때도 그냥 올라오는 게 아니라 발바닥을 밀어내면서 올라와야 돼요. 발가락은 다 펴고, 그래야 이 안근육이 쓰여져요. 그리고 발바닥을 누르지 않고 그냥 올라오면 바깥 근육이 발달해요. 그래서 안근육과 바깥 근육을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하셔야 되는데, 쁠리 내려왔을 때 안근육을 기르려면 발가락 다 펴고 고관절을 충분히 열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올라올 때 발가락 다 피면서 이 힙 보조개라고 하죠. 힙이 쏙 들어가야 돼요. 이 그림자가 나오게끔 하면서 골반을 끌어올린 상태로 쁠리에 해주시면 됩니다. 쁠리에 할 때 힙의 움직임은 보통 힘을 빼면 힙은 이렇게 뒤로 빠져있는 상태가 돼요. 이 그림자가 없죠. 그럴 때는 바깥 근육이 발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힙을 내려주시고 천골을 내리고 이 요추를 끌어올려준 상태로, 자, 이렇게 포지션을 잡았을 때 너무 또 이 천골을 내리게 되면 허리가 눌려진 상황이 돼서 또 다리가 두꺼워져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대둔근을 힘을 준 상태로 소둔근, 중둔근을 바짝 끌어올려서 허리부터 세워질 수 있도록 트레이닝 하시면 됩니다.
탄듀도 발의 중심을 어디다 놓느냐에 따라서 바깥 근육이 쓰이기도 하고 이 안 근육이 쓰이기도 하는데, 탄듀를 나갈 때 축이 되는 다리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이것도 중골을 다 눌러서 발가락 펴서 이 허벅지를 옆으로 돌리고, 드방 나올 때 바닥을 쓸어서 나가고 뒤꿈치가 먼저 나갔다가 발가락이 먼저 들어오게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1번 스쳐서 나가고 옆으로 나갈 경우에 들어올 때 1번을 스쳐서 들어오고, 이제 백으로 나갈 경우에 발가락이 먼저 나가고 허벅지를 아웃시켜서 뒤꿈치가 먼저 들어오는데, 여기서 새끼발가락이 들리지 않게 바닥을 다 눌러서 들어오게끔 해주세요. 오늘은 쁠리에와 탄듀를 배워보았는데요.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.